과일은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매우 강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당이 걱정되는 중장년층도 과일은 안심하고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먹는 과일은 예전의 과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약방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사과는 새콤하고 토마토는 밍밍했습니다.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던 기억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떨까요? 토마토도 사과도 배도 블루베리도 전부 입안에서 달콤하게 녹아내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농업기술의 발달로 과일 품종이 점점 더 단맛을 내도록 개량되었기 때문입니다. 당도 측정 단위인 브릭스 수치를 보면 요즘 과일은 과거보다 월등히 높은 수치를 자랑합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과일은 거의 천연 당폭탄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이 높은 당도가 우리 몸의 혈당을 순식간에 올린다는 점입니다. 특히 공복에 과일만 단독으로 먹게 되면 혈당이 급속도로 상승하게 됩니다. 이 현상을 우리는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릅니다. 혈당 스파이크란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았다가 다시 뚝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에너지 낭비가 아니라 췌장을 혹사시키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만들어 혈당을 조절하는 기관인데 이러한 급격한 혈당 변화는 췌장에 큰 부담을 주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당뇨로 가는 길을 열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중장년층에서 이런 변화가 건강검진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보통 공복 혈당이나 당화혈색소 수치가 정상이라고 해서 안심하지만 의외로 식후 혈당이 급등하는 숨은 당뇨 상태가 많은 분들에게 나타납니다. 이처럼 과일 섭취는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기 쉽고 이를 반복하게 되면 혈관 건강, 췌장 기능, 나아가 신장과 시력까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과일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과일에는 혈관을 보호해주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노화를 억제하는 비타민C, 장 건강을 돕는 식이섬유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과일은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과일은 건강에 좋다는 단순한 상식을 넘어 과일을 올바르게 먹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이거나 혈관 건강에 민감한 50에서 60대 이상이라면 과일의 당도와 혈당 반응을 제대로 이해하고 과일 섭취 전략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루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과일 한 접시, 몸에 좋다는 사과, 배, 블루베리를 산더미처럼 올려놓고 이건 자연식이니까 괜찮겠지 하며 식사처럼 드십니다. 특히 식사 대신 과일을 먹는 과일식 아침은 다이어트나 건강식으로 오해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방식은 중장년층 건강에 오히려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과일만 먹는 것은 혈당 조절이 민감한 50대 이상에게는 가장 피해야 할 식습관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당도가 높아진 현대 과일의 특성과 공복 상태에서의 혈당 반응 때문입니다. 공복이란 말 그대로 위장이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단독으로 고당도 과일을 섭취하면 혈당이 빠르게 상승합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앞서 말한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릅니다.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가면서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이후 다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어지러움, 피로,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패턴이 반복되면 췌장이 점차 피로해지고 결국 당뇨 전단계 또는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인슐린 감수성이 낮은 시간대입니다. 즉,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이 가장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때 고당도의 과일을 집중 섭취하면 몸은 더욱 빠르게 혈당 조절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아침 과일식은 자연식이 아니라 혈당을 망치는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공복에 과일만 먹을 경우 탄수화물 비중은 높아지고 단백질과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불균형한 식단은 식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자주 허기를 느끼게 만듭니다. 결국 오전 중에 간식을 찾거나 커피, 빵 같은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추가로 먹게 되죠. 이는 다시 혈당을 자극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과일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과일의 위치와 함께 먹는 조합입니다.
과일을 아침에 먹되 식사의 일부로 포함시키고 반드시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함께 있는 상태에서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 몇 조각에 견과류 버터를 곁들이거나 삶은 계란과 함께 먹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 속도를 줄이고 에너지를 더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은 식후보다 식전에 소량으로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과일에는 천연 소화 효소가 풍부해 식전에 소량 섭취할 경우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소량이어야 하며 이 역시 단독 섭취보다는 다른 식재료와 조합하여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침에 과일만 먹는 습관은 혈당 건강에 좋지 않으며 과일은 식사의 일부로서 균형 잡힌 식단 속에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50대 이후의 아침 식사는 단순히 가볍게가 아니라 혈당 안정과 영양의 균형을 고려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과일은 분명히 몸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타이밍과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혈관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에 있는 중장년층이라면 아침 과일식은 반드시 재고해야 할 습관입니다. 과일은 다 혈당을 올립니다. 하지만 모든 과일이 똑같이 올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은 실제로 당뇨를 관리하는 전문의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즉, 과일의 종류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GI 수치, 즉 혈당지수입니다. 혈당지수는 특정 음식이 섭취 후 혈당을 얼마나 빨리, 얼마나 많이 올리는지를 수치화한 지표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낮을수록 완만하게 올린다는 뜻이죠. 일반적으로 혈당지수 GI가 70 이상이면 고지수, 56에서 69 이하이면 중간지수, 55 이하면 저혈당지수로 분류됩니다. 당뇨나 고혈당 전단계인 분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은 바로 저혈당지수 과일입니다. 그렇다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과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사과입니다. 사과는 혈당 지수가 36에서 38로 아주 낮은 편이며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껍질에 항산화 물질인 퀘르세틴도 풍부하여 혈관 건강 유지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중장년층에게 추천하는 과일 1순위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GI 수치가 38에서 42로 낮은 편이며 수분이 풍부하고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갈증이 나거나 위장이 더부룩할 때 소화를 도와주는 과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약 53이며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혈관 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자연스럽게 껍질째 먹는 과일이라 섬유질 섭취에도 유리합니다. 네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은 GI 수치가 25에서 30으로 매우 낮은 대표적인 저혈당 과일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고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이 탁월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은 자몽과의 약물 상호작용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체리와 무화과입니다. 두 과일 모두 GI 수치가 40대 초반 수준이며 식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특히 체리에는 멜라토닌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수면과 면역에 도움을 주고 무화과는 섬유질이 많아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이처럼 저혈당 지수 과일은 당뇨 예방은 물론 노화 억제, 혈관 보호, 소화 기능 향상 등 여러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만 아무리 혈당에 좋은 과일이라 하더라도 과잉 섭취는 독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보통 한 끼에 한 종류, 소량입니다. 그 이상을 넘기면 당의 총량이 누적되면서 결국 혈당 상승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섭취 방법도 중요합니다. 껍질째 천천히 씹어서 먹고 공복보다는 단백질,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과일은 혈당을 올린다는 말은 맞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잘 고르고 적당히 제대로 먹으면 과일은 최고의 천연 혈관 청소제다라는 사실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과일은 종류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다르고 섭취 시점이나 양에 따라 건강에 이로울 수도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과 함께 먹느냐입니다. 과일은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비중이 높은 식품입니다.
따라서 단독 섭취 시에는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이나 지방, 특히 섬유질과 함께 먹을 경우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활용하면 과일을 건강하게 먹는 식단 구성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조합이 바로 사과와 견과류 버터입니다. 사과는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이지만 여전히 탄수화물입니다. 이때 여기에 땅콩 버터, 아몬드 버터, 피스타치오 버터와 같은 천연 견과류 버터를 함께 섭취하면 지방과 단백질이 함께 작용하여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합니다. 특히 피스타치오 버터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심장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중장년층에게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나사에서 우주식량으로 채택될 만큼 영양이 균형 잡힌 식재료이기도 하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조합은 과일 삶은 달걀입니다. 삶은 달걀에는 고품질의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뇌 건강에 좋은 레시틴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사과 몇 조각과 삶은 달걀 2개를 함께 먹으면 혈당, 단백질, 에너지 밸런스를 모두 만족하는 완전 식단이 됩니다. 만약 아침 식사를 좀 더 따뜻하게 드시고 싶다면 토마토와 달걀 볶음 조합도 추천드립니다. 토마토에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가 풍부한데 기름에 살짝 볶아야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이때 달걀을 함께 넣으면 단백질과 지방이 보완되어 혈당 관리와 노화 방지에 모두 도움이 되는 식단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허브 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극대화됩니다. 향신료처럼 생각되기 쉽지만 이들 허브에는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혈관 염증을 줄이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또 다른 식단 조합으로는 찐 단호박과 견과류가 있습니다. 단호박은 GI 수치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며 포만감이 높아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여기에 아몬드나 호두, 캐슈넛 등을 함께 곁들이면 혈당 안정화와 장 건강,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과일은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단백질, 지방, 섬유질이 포함된 식재료와 함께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게 하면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며 무엇보다 혈관과 췌장을 보호하는 실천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과일 주스 형태로 섭취하지 말 것, 가공된 잼이나 당, 첨가된 버터와 섞지 말 것, 그리고 하루 총 탄수화물 섭취량을 고려해 과일 양을 조절할 것입니다. 과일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그 영향력은 전혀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50에서 60대 이상이라면 이제는 단순히 건강에 좋은 식재료를 먹는 것이 아니라 몸에 맞는 궁합까지 고려한 식사 습관이 필요합니다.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약을 먹습니다. 하지만 중장년층 건강은 미리 관리하는 힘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식치가 있습니다. 음식으로 몸을 다스리고 내 식탁과 부엌이 곧 나의 약방이 되는 것. 바로 그 식치의 출발점은 부엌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돌아보면 어떨까요? 냉장고엔 몇 달째 안 쓰는 양념, 유통기한 지난 드레싱, 사용할 줄 몰라 방치된 건강식품들이 쌓여 있습니다. 정작 식사 준비할 땐 오늘 뭐 먹지? 하며 배달앱을 켜는 게 현실입니다. 이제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부엌은 나의 건강 시스템이라는 관점에서 재고를 정리하고 식단 루틴을 짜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은 특별한 요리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계획, 반복, 정돈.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건강 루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부엌 리셋입니다. 냉장고, 냉동실, 찬장을 정리해 당을 높이는 음식, 정제 탄수화물, 가공식품부터 제거합니다. 흰쌀, 흰 밀가루, 흰 설탕, 이른바 백색 삼총사는 과감히 줄이거나 없애야 합니다. 대신 현미, 귀리, 보리, 통밀, 통곡물을 비치하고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재료들, 즉 채소, 해조류, 버섯, 견과류를 냉장고 한 칸에 모아둡니다. 두 번째는 식단 루틴화입니다. 일주일 단위로 식단을 구성해 반복 가능한 기본 틀을 만듭니다. 예를 들면 월요일 아침에는 사과와 피스타치오 버터와 삶은 달걀, 수요일 저녁은 토마토 달걀 볶음과 현미밥, 금요일 아침은 찐 단호박과 아몬드. 이렇게 건강한 식단을 미리 정해두면 매 끼니마다 고민하는 스트레스가 줄고 실천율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시간을 줄이는 부엌의 기술입니다. 하루 세끼를 매번 손질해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주 1, 2회 준비하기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냉동 브로콜리, 냉동 당근, 냉동 아보카도는 신선도 걱정 없이 바로 쓸 수 있는 건강 간편식입니다. 또 삶은 콩, 찐 고구마, 익힌 단호박 등은 3일치 정도 미리 조리해 락앤락에 나눠 담고 냉장 보관하면 바쁜 아침에도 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전 간단히 섭취할 수 있는 견과류 믹스, 저당 과일, 삶은 계란 등을 부엌 한켠에 고정 위치로 비치해 두면 혈당 관리를 위한 간식 루틴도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루틴을 실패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드는 것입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습관의 반복이 결국 큰 건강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부엌 정리는 단순한 집안일이 아닙니다. 몸살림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좋은 냄비나 비싼 도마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몸을 살리는 음식을 얼마나 자주, 쉽게, 즐겁게 만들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이제는 병이 생긴 후에 약을 찾기보다 식탁 위에서 건강을 다스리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건강은 결국 내가 매일 부엌에서 내리는 결정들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백세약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